우리가 놓고 렘넌트들과 함께 제한적 집중이라는 단어를 생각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한적 집중을 돕는 사람으로서 응답받아야 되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대부분 렘넌트는 불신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집중이 불가능한 마음의 상태, 생각의 상태, 삶의 상태입니다. 학업 자체가 이래요. 대부분이 집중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와가지고 고등부 예배 시간에 그 정도 비율로 앉아서 예배 드리고 메시지 받아 적고 있다 라는 자체가 사실은 어마어마한 내용입니다. 밖에 렘넌트들 만나면 아시잖아요. 대부분 이렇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상태가 틀린 것에는 집중을 굉장히 잘합니다. 틀린 것에 집중하는 상태인 이유가 뭐겠습니까? 실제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무엇에 집중해야 되는지는 아이들도 알고 있거든요. 뭐 물론 복음에 집중해야 된다, 이건 잘 모르죠. 내가 이때 공부해야 된다라는 것 정도는 알아요. 근데 그럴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 상태에서 다른 것들이 몰려올 때 그걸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없으니까 그냥 연약하게 그쪽으로 휩쓸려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나갈 거면 상관이 없는데, 내가 노래를 너무 좋아한다? 그래서 가수가 되겠다? 뭐 뮤지션 되겠다? 하면은 그쪽으로 가면 상관이 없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면서 헤어나오지를 못하는 거죠. 내가 게이머가 되겠다, 게임 개발자가 되겠다, 이 상태로서 게임에 완전 집중하고 이십사 한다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그걸 할 거 아니면서 게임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는 거죠. 힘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어, 이 부분은 제가 대학생 때 해봤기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 힘이 없으면 그렇게 됩니다. 밤낮 게임만 해요. 그러면서 우울증에 빠져 있어요. 많은 렘넌트들이 이런 상태일 겁니다. 불신자는 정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더 큰 문제가 되는 건요, 앞으로 이 시대가 굉장히 가까이 다가올 겁니다. 다른 것으로 집중하는 시대가 될 겁니다.
그런 상태가 렘넌트들에게 아주 가까이 와 있습니다. 마약이 너무 가깝게 아이들한테 지금 들어옵니다. 어, 그 미국에서 그 마약으로 완전히 이제 무너진 현장, 뭐 영상 이런 것들 여러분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류 목사님도 그거 보시고 많이 또 얘기를 하셨잖아요. 좀비처럼 되어 있는 그 상태 있죠. 오래되긴 했거든요. 근데 이걸 어느 정도 선진국에서는 통제 가능하다고 생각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나름대로는 통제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여러 가지 정책을 쓴 겁니다. 진보적인 정책을요. 그렇게 된 결과가 이제 드러나는 겁니다. 마리화나를 합법화해서 음지에서 일어나고 있는 마약 문화를 양지로 끌어들이고 국가가 관리를 해주고 통제를 해주고 도와주자. 어떻게 보면 지극히 선의에 의해서 만들어진 정책인데요. 이 정책이 미국 안에서도 진보적인 여러 주에서 시작이 되었고 유럽에서도 굉장히 진보적인 나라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가 유럽과 미국의 마약 밭이 되어버린 현장입니다. 특히 요즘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너무 싼 게 들어온 거예요. 옛날에는 뭐 필리폰, 필로폰 이런 것들 만드는데 굉장히 돈이 많이 들거든요. 비싼 마약들 만드는데 굉장히 돈이 들어요. 마리화나가 싼데 그거는 약하니까요. 문제는 지금 펜타닐 같은 거는요, 의료용으로 쉽게 만들어서 쉽게 뿌려지는 거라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중독성은 어마어마한데, 그럼 왜 그걸 이제 통제를 안 하느냐 하면은 그 마약성 진통제로서 이만큼 효과가 좋은 게 없대요. 아픈 사람들한테 이 부분을 가지고 견딜 수 있도록 해주는 거라서 굉장히 효과가 좋은 의약품인데 이걸 마약으로 쓸 수 있도록 이제 그 사람들이 발견해 버린 거예요. 청소년들이 발견해 버린 거예요. 이쪽으로 금방 휩쓸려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여기에 길들여져 있고 여기서 못 나오는 정도로 어, 미국, 유럽 이쪽 뭐 말할 것도 없고요. 한국에도 이제 상당히 많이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뭐 연예인들이라든지 뭐 재벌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또는 뭐 조폭하는 이런 사람들, 굉장히 완전히 무너지고 타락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마약에 이제 탐닉을 했었다면 이제는 일반인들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특히 누가 이쪽으로 또 빠져드냐면 에, 공부해야 되겠다 하는 사람들이 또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 미국에서도 그렇거든요. 공부 많이 해야 되겠다 하는 사람들 중에 마약으로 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밤을 며칠을 새도 말짱하거든요. 굉장히 집중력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그 뭔가 창조적인 일을 해야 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진짜 뭐 공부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며칠 동안 밤새야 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쪽으로 휩쓸려서 확 들어간대요. 그래서 지금 뭔가를 시나리오를 짜내야 되는데, 이야기를 짜내야 되는데, 작가로서 매주 연, 연재를 해야 되는데 더 이상 창조적인 게 안 나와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있을 때 마약을 통해서 집중을 회복한다라고 하는 건 이 사람들한테 굉장히 쉽고 달콤한 방법이 되는 겁니다. 처음에 그게 마약이라고 생각도 안 해요. 마약인 줄도 몰라요. 굉장히 집중력 높여주는 특별한 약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소개가 돼서 청소년들 사이에서도 돌아다니고 이런데요. 근데 해보고 나니까 이게 마약류로 쓰일 수 있다는 것이 나중에 밝혀지는 거죠. 근데 그때는 이미 많이 중독이 된 상태여서 이걸 금단 증상 때문에 끊는 게 너무 힘들어지는 거예요. 마약으로 집중하고 귀신 들려서 집중하고 아니면 마약과 접신을 같이 해가지고 집중하고, 이런 시대가 가까이 굉장히 와 있다는 것. 이것을 안다면 우리는 참된 집중을 렘넌트에게 회복시켜 줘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두고 우리가 이 시대에 대한 영적인 싸움을 같이 하면서 언약을 붙잡게 되기를 원합니다. 제한적 집중이 뭐겠습니까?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많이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만, 올바른 것에 오직이 되어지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의 집중, 오직 하나님 나라의 집중, 오직 성령 충만의 집중, 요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의 오직이 되어서 집중되는 상태, 이게 제한적 집중이잖아요. 근본이 그리스도, 방법이 하나님 나라, 목표가 성령 충만, 요렇게 되어가지고 내 삶의 근본 시작이 오직 복음 안에서, 내 삶의 방법이 하나님의 나라 누리는 영적 서밋으로, 내 삶의 목표는 성령 충만으로 권능받고 땅끝까지, 요렇게 올바른 것을 찾고 거기에 오직이 되어지는 상태가 되는 것인데, 이것을 두고 제한적 집중을 한다는 것은 또 무엇을 포함하고 있습니까? 여기에 방해되는 것 있잖아요.
내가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하는데 방해되는 것을 치유하는 겁니다. 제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사십 일 동안 집중하도록 만드신 거죠. 그래서 그 결과가 뭐였습니까? 오직 기도에 힘쓰게 되는 이십사가 되어지는 상태로 가게 된 겁니다. 그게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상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렘넌트들이 요 상태로 들어가도록 제한적 집중을 알려주고 돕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지금 렘넌트의 시간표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뭐 너무 잘 알잖아요. 우리 아이들은 분산시키는 수많은 유혹들 속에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집착하게 되는 수많은 상황들이 렘넌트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 속에 있습니다. 과거의 상처, 여기에 집착하도록 만든다니까요. 오늘의 사실 별것 아닌 갈등, 여기에 집착하도록 만들어요. 미래, 그 다가오지 않은 것에 대한 염려에 집착하도록 만들어요. 그러니까 아주 수준 높은 미래 염려도 아니라니까요. 되게 별것 아닌 것에 대한 미래 염려예요. 어른들이 봤을 때는 사실상 크게 문제가 되는 것도 아닌 것들인데 아이들은 심각하게 여기에 사로잡혀 있다니까요. 그러면서 중독시키려 하는 돈밖에 모르는 세상 속에 아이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중독을 시켜야 돈을 버는 구조잖아요. 그것만 노리고 있거든요. 그러나 결국 집중 안 되면은 살아남을 수가 없는 게 사회 구조거든요. 강요된 집중을 아이들은 지금 얘기를 계속 듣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아이들이 힘들겠어요. 이 속에서 내가 지금 집중이 안 된단 말이에요. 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집중할 수 없는 상황이고 집중이 되어지지 않으니까 지금 나는 너무 좌절되고 낙심이 되는 겁니다. 스스로를 미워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복잡해요. 지금 이런 상태 속에 있는 친구들에게 요 제한적 집중을 만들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면서 이것을 돕는 사역을 정말 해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체험된 만큼 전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이 부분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는 이 제한적 집중의 응답을 이미 가지고 체험하신 분이 많이 계실 겁니다. 지금도 하고 계신 분이 계실 겁니다. 나는 지금까지 제한적 집중을 한 번도 맛을 못 봤다 하시는 분들은 렘넌트에게 전달하기 전에 먼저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십 일 집중 이런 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 일 동안 매일 기도수첩 메시지 듣고 녹취한다. 그러면서 기도 집중하고 훈련 받는다. 너무 좋은 방법이죠. 내가 체험되어 봐야 아, 이걸 이렇게 하는구나 하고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먼저 이 부분에 대한 맛을 보세요. 많은 전도자들은 요 단계를 거쳐서 여기까지 오셨을 겁니다. 제가 주일날 고등부 강단에서 한번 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 저는 워낙 그 좋아하는 것들이 많고 취미도 많고 이것저것 다 좋아하는데 복음 받고 나서 사 년 동안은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런 제가 좋아하는 활동들, 제가 좋아하는 취미생활들, 이게 그냥 제가 끊으려고 한 게 아니고 끊어져 버렸어요. 제한적 집중을 제가 의도했다기보다는 하나님께서 하게 하셨어요. 사 년 동안 싹 차단된 상태에 있었다니까요. 영화관 한 번도 간 적이 없어요. 티비도 본 적이 없어요. 그 좋아하는 야구도 본 적이 없어요. 뭐 만화책 이런 거 본 적이 없어요. 사 년 동안 완전 집중해가지고 말씀으로 내 기본 상태, 각인뿌리 체질, 가치관 바꾸는 여기에만 집중하게 되어지더라고요. 초창기 때 다락방 처음 참여하셨던 분들은 그 체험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 맛을 기억하실 겁니다. 말씀 듣는 게 너무 꿀보다 송이꿀보다 달기 때문에 다른 것 할 시간도 없고 다른 거 할 생각도 안 나고 여기에 있는 자체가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은 어떠셨어요? 저는 그 마인드 생기는 거예요. 부산 가서요, 동삼동 올라가서 있으면요, 저절로 그게 나옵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에 초막 셋을 짓고. <laughs> 그래서 동삼제일교회에서 안 내려가고 싶어요. 현장 가야 되는 걸 알거든요. 힘나서 또 가요. 가는 거 다 아니까. 현장 가서 승리할 거 다 알고 말씀 성취될 거 누리니까 그건 편안하게 행복하게 가요. 근데 말씀 듣고 있는 순간에는요, 계속 메시지만 듣고 있으면 좋겠다 그랬다니까요.
요즘도 우리 다락방 멤버들은 정말 대단합니다. 집회만 하면은 뭐 거의 초, 초반에 다 마비시켜, 마비시켜가지고 마감시켜 버리잖아요. 아니, 그래서 요즘 <clears throat> 목사 사모방, 특히 이제 알티에스 총동문회 단톡방 이런 데는요, 매, 매주 올라옵니다. 제발 화요 집회 양도하실 분 찾습니다. 그래서 새가족 양도하실 분 찾습니다. 뭐 수십 명씩 이렇게 올라옵니다. 계속 이제. 그래서 엄격한 분 중엔 옛날에 그런 거 가지고 막 싸우더라고요. 누가 이곳을 강, 뭐 이제 장사꾼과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느냐 하면서 막 왜 여기서 이게 막 개, 그 뭐 이걸 사고 팔고 합니까 이러는데 뭐, 뭐 그럼 거기서 해야지 어디서 하겠어요. <laughs> 근데 진짜 지금도 참 대단한데, 지금 또 특징은 어떠냐면은 그렇게 사모에서 덕평으로 오셨는데, 예, 집회 끝날 때쯤 되면은 결론 끝나간 다음에 이제 벌써 눈치 싸움 해가지고 우르르 이제 나가잖아요. 차 빼야 되지. <laughs> 그러니까 살살살살 나가가지고 이제 막 그래 뭐 맨날 목사님 하시는 마지막 멘트는 천천히 가라, 묵상하면서 가라, 뭐 이거 아닙니까? 아, 재밌어요. 하여튼 우리 팀만큼 재밌는 팀이 세계에 별로 있겠나 싶어요. <clears throat> 근데 저는 그때 소원이 그랬거든요. 결국 성취를 못한 소원인데 월화수목 금토일 내내 하루에 매일 유목사님 메시지 현장에서 듣고 싶다. 예. 그래서 일주일 내내 집회 참석하는 게 제 꿈이었어요. 한 번은 해보고 싶다 이랬거든요. 저는 한 번도 못했어요, 결국. 왜냐면 학생이니까 방학이라는 것도 없는 때였으니까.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월화수목금을 다 참여를 했거든요. 어떻게 그게 가능했냐면 그 대학 수련회 뭐 여기 겹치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그 삼, 제가 삼수, 아, 재수할 때 학생 신분으로 미션홈 허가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 미션홈 허가를 받고 그 미션홈 자격증 그거 받기 위해서 이제 우리 지금 광주로 올라온 거죠. 임마누엘 기도원, 지금 우리 교회 올라와가지고 집회를 일주일 동안 그 참여를 하는데 대학 수련회도 그때 있었고, 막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그 대학 수련회 있었고, 그리고 지금 뭐 훈련 집회 또 있었고, 이렇게 해가지고 월화수목금이 만들어진 거예요. 드디어 성취됐구나. 이제 토요일날 핵심만 가면 된다 했는데 그 주간 핵심이 없더라고. <laughs> 그래서 그 주간 핵심을 쉰다는 공지가 나와가지고 제가 너무 실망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냥 편안하게 저는 이게 되어져 버렸던 거예요. 그 과정 통과하고 나니까 모든 게 너무 쉽고 편안하고 행복한 거죠. 근데 이게 체험 안 된 분들은 요 행복한 맛을 잘 모르실 겁니다. 먼저 해보세요. 그래서 이거 먼저 해가지고 결론이 나시면 도와줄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도와줄 수 있습니까? 렘넌트를 이해해야 됩니다. 렘넌트의 스케줄과 고민을 이해한 채로 잡아주는 거예요. 뭘 잡아주냐? 이 속에서 그 스케줄과 그 고민되는 상황 속에 살 수 있는 최소한의 것을 자꾸 좁혀주는 겁니다. 단순화시켜주는 거예요. 집약적으로 할 수 있도록 우선순위 컨설팅을 하라는 거죠. 제일 먼저가 예배 집중이거든요. 그 다음에 자기 학업과 미래 준비거든요. 그래서 인턴십을 계속하고 상담을 계속 해줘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그 인턴십을 어떻게든지 자꾸 한 사람 한 사람 하려고 하지만은 많은 렘넌트들은 이 속에서 제외되어 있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담임 선생님들께서 정말 봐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내가 맡은 아이가 올 이제 전문인 만나가지고 자기의 전문성에 대한 답을 찾고 있느냐 하는 거 계속 점검해 주세요. 고등부 졸업할 때까지 세 번은 인턴십을 받도록 하자. 이걸 우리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한 사람이 최소한 자기 분야에서 세 명 이상의 전문인을 만날 수 있도록. 그래서 세 명을 만나야 되는데 자기 분야를 찾았으면은 그 분야의 세 명만 만나면 되고, 못 찾았으면 찾을 때까지 세 명씩 만나야 되는데, 그게 우리가 시간이 잘 안 된다고 하면은 일단 일 년에 한 번씩만, 고일 때 한 번, 고이 때 한 번, 고삼 때 한 번만 인턴십을 하더라도 일단 세 명은 만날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찾아줘야 됩니다. 아이들 중에 나는 이미 찾았고 이미 만났고 이미 잘 되고 있습니다 하면은 그 상태대로 점검해서 가고 있는지, 그 길 제대로 가고 있는지만 체크해 주면 되고요. 아니다 싶으면 우리는 제대로 인턴십 해줘야 돼요. 그리고 학업이 안 되고 있다 하는 사람들 상담해가지고 자꾸 컨설팅 해줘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학업 컨설팅 캠프 하잖아요. 사실 매달 해야 되거든요. 매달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과정을 두고 그 컨설팅 해주는 것들을 지금 우리 선생님들께서 너무 잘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이 부분은 변론으로 하고, 한 달에 한 번은 렘넌트들이 학업에 응답받은 선배들을 자꾸 만나가지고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도록, 그리고 필요하다면 질문도 하도록 이걸 자꾸 알려주자는 거죠.
물론 잘하고 있으면 괜찮습니다. 잘 안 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안 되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도요, 우리 여기 정미아 선생님, 김점주 선생님께서 너무 잘해주고 계시지만 저도 수학을 하면서 느꼈던 건데요, 그 뜻밖의 기본 개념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경우들이 있거든요. 심화되는 문제를 풀기는 시간이 걸리고 많이 노력이 필요하고 재능도 필요하지만 기본 개념만 풀어도 어느 정도 올릴 수 있는 스코어가 있잖아요. 제가 당장 제가 삼수생 때 재수하는 교회 동생을 만나가지고 수능 전날에 <laughs> 뭘 알려줬냐면, 야, 미분적분은 그렇게 안 어려워 하는 걸 알려줬어요. 얘기하다 보니 전날에, 수능 전날에. 그래서 내일 수능 치는데 오늘 알려준 거예요. 근데 얘가 수학 포기한 친구였는데 미분법이 쉽잖아요, 여러분. 수학 우리 집사님 쉽잖아요. 미분법 그냥 그 뭐 이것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거 알려줬더니 얘가 충격받는 거예요. 아니 이게 이렇게 쉬운 거라니 해가지고 당장 힘 얻어가지고 몇 문제 풀어보더니 내일 반드시 하겠다고 막 이래가지고 갔는데 과연 나왔는데 그걸 너무 힘내가지고 풀다가 틀렸다고. 그냥 예전에 찍고 뭐 못 본 척하고 넘어갔을 건데 너무 힘나가지고 신나서 풀었는데 그, 그만 실수를 하는 바람에 틀렸다고 얘기는 들었습니다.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 근데요, 우리는 요 부분을 놓치고 있는 친구들한테 조금만 찾아줘도 응답 오거든요. 이게 제한적 집중이에요. 학업에 대한 제한적 집중. 그러면서 영적 치유를 해줘야 됩니다. 훈련을 통해서, 말씀 운동을 통해서요. 여기에 대한 컨설팅을 우리는 반드시 해줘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항상 그 마인드로 각 반을 움직여주세요. 각 반에서 렘넌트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스케줄을 가지고 도와주고 컨설팅 해주겠다. 그러면서 우리는 기도 속에서 계속 힘을 전달하는 겁니다. 능력을 계속 전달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시간을 많이 뺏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는. 그죠? 아이들 너무 바쁘니까요. 아이들을 바쁘게 하고 이리저리 오라가라 하는 게 아니라요, 시공간 초월하는 힘을 전달을 해주자. 정말 짧은 시간 속에서도 된다는 사실을 전달해주자. 그래서 다락방도 제가 짧게 하려고 계속 애를 쓰고, 그것도 못 나온 친구들이 있으면 일 대일 다락방 따로 한 십 분, 이십 분씩 해달라고 부탁을 드리는 것이 아이들 제한적 집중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두고 예수님이 하셨잖아요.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사도행전 구 장에 아나니아가 바울에게 찾아준 겁니다.
바울에게 지금 바울이 가지고 있는 틀린 부분을 빼내고 올바른 것을 집어넣도록 하는 집중을 만들어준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응답을 체험한 바울이 가는 곳마다 했던 건데, 특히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보니까 에베소 들어가가지고 열두 명 제자들에게 뭘 찾아줍니까? 제한적 집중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 체험하는 마가다락방 이 부분에 집중하도록 만들어주잖아요. 그 열두 명을 데리고 이제 회당 들어가죠. 그 회당에서 석 달 동안 이거 집중시키잖아요. 그랬더니 거기서 나온 또 제자들이 있잖아요. 이 년 동안 이번엔 두란노 서원에서 집중시켜주죠. 그래서 틀린 것에 집중하고 있는 것을 발견해서 빼내주는 사역입니다. 제한시키는 사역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올바른 것에 온전한 집중, 올바른 집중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줘서 결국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 집중의 힘을 가진 제자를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밖으로 많은 것을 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만나고 있는 렘넌트가 집중의 힘을 가진 제자가 되도록 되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은혜가, 큰 응답이 오겠습니까? 이게 얼마나 큰 열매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하반기 전도 캠프 흐름 속에서 고등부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뭘 봐야 되느냐? 우리의 사역은 칠십 제자 세우는 사역이다. 집중의 힘을 가진 칠십 인 제자 한 명을 키우는 사역이다. 이것을 두고 렘넌트와 함께 집중하다가 응답받는 그런 한 주간과 그런 하반기가 되기를 정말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고 그 일을 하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칠십 제자 세우는 그 사역을 우리가 렘넌트 현장에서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렘넌트에게 제한적 집중을 회복시키는 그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들에게 은혜 주옵소서, 힘을 주옵소서. 오늘 밤 우리가 기도하오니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 그곳에 시공간 초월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임하게 하옵소서. 보좌에서 파송되어 활동하는 주의 천군 천사가 동원되어서 렘넌트를 돕게 하옵소서. 아이들의 생각, 마음, 시간을 빼앗아가려 하는 사탄의 권세가 결박되어 떠나가게 하사 내일 예배 완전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미래가 있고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고 증거가 있는 전도 제자로 세워지도록 하나님 오늘 밤에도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